수면 임플란트 하면 정말 편한가요?
수면 진료를 아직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셨나요? 치과 치료 공포증 때문에 치료를 미루셨던 환자분들께 수면 치료가 치과 트라우마 극복을 위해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수면 진료 없이 임플란트 수술을 할 때보다 치과 치료로 인한 긴장감 공포증을 완화할 수 있고 치료 기억이 남지 않기 때문에 환자와 술자의 입장 모두 정말 편합니다. 서울 좋은 치과병원에서는 다양한 케이스의 성공적인 수면 임플란트 사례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으며 구강악안면 외과 전문의의 숙련된 진료기술로 빠른 시간 내에 수술이 마무리됩니다. 전문 의료진의 환자 전신질환에 대한 이해와 편안한 수면 진료 노하우로 더욱 만족스러운 치과 치료 경험을 드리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말 자고 일어나면 치료가 끝나 있나요?
수면 마취의 정확한 진료 명칭은 의식하 진정요법으로 가수면 상태에서 치료받는 방법입니다. 가수면 상태란 환자의 감각을 완화시켜 마치 잠을 자는 것처럼 주위의 상황을 기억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환자의 치과 치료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 수술 중 긴장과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중간중간 기억이 나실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정확하게 기억을 못하십니다. 편안하게 자고 일어나시면 치료가 다 끝나서 회복실에 계실 겁니다.
수면 치료 위험하지 않은가요?
치과에서의 수면 치료는 구강 내로 시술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수면 상태에서 자발적 호흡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서울 좋은 치과병원이 더욱 안전한 치료를 위해 중요하게 생각하는 원칙은 첫 번째, 체어의 머리 부분을 뒤로 젖혀 환자의 기도 확보를 확실하게 합니다. 두 번째, 코로 산소를 공급하여 고령의 어르신들도 수월하게 호흡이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세 번째, 환자 상태에 따라 약물량을 맞춤 조정하여 심도를 유지해 안전하게 시술합니다. 네 번째, 병원 곳곳에 설치된 모니터링 시스템으로 전 직원이 환자의 호흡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합니다. 다섯 번째, 이 모든 시스템이 이루어져도 혹시 발생할지 모를 응급상황에 대비하여 응급키트를 구비해 놓고 있으며 의료진은 심폐소생술 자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걱정은 저희에게 맡겨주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내원해 주십시오.
수면 치료 전 식사는 어떻게 하나요?
수면 치료 전 적어도 네 시간 정도 금식을 권합니다. 수술 후나 수술 도중 혹시나 구토를 하셨을 때 기도가 막히는 위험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보통 어르신들이나 배고픔을 견디기 힘들어 하시는 환자분들은 아침 일찍 치료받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수면 마취는 국소 마취인가요? 전신 마취인가요?
수면 마취는 의식화 진정요법이라고 불립니다. 전신 마취같이 의식이 전혀 없는 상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환자의 자발적인 호흡이 가능하며 입을 더 크게 벌려주세요 하는 술자의 요청을 듣고 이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의료진의 말에 어느 정도 반응을 할 수 있으며 전신 마취의 장점인 수술 기억이 나지 않는 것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추가로 통증을 없애기 위해 수술 부위에 국소마취가 첨가되어 더욱 편안하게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